오늘 주문한 거면 난 벌써 한 달 전에 주문한 거니까 먼저 줘. 내가 딱 그랬어.
난 아유 아무것도 그래서 뭐 아이고 안 한다고
돈을 먼저 드려야 되겠어.
그래 난리예요.
돈을 줘놓고. 어. 그렇지 않으면 너무 이게 아주.
아 그래서 어제 그날 회의 우리 모임 있는 날 뭐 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
어, 어.
돈가스 하는 사람이라고.
어.
누군지 나가 모르겠는데. 그래서 나 좀 연락 좀 해달라니까 대답도 안 하고 나가더라고.
집에서 아유, 언니 연락을 하나도 못한대.
어.
다 자기네 벌써들 다 주문이 돼가지고.
아 그럼 이제 아유, 어, 이제 안 한다고 그래.
응.
그래서 그냥 할 수 없어. 그래서 가고 말을 거야.
진짜 맛있더라고. 내가 하, 그날 사가지고 그날 다 튀겨놨어 아주.
아유, 우리는 안 우리는 돈가스를 안 먹으니까
그리고 아니 한 여섯 일곱 조금 먹고.
자, 오늘은 만두 만들러 모였어요. 권사님.
권사님, 이천십오 년을 맞이해서 신정의 구정에 맛있는 만두를 대접하기 위해서 오늘 만두 모임을 가졌습니다.
와!
여러분 맛있게 만들어주세요.
예! 자, 짜요 짜요 최복자 권사님.
네, 열심히 짜고 있습니다. 힘껏 밀고 있어요.
아, 예. 잘하고 계십니다. 으씨. <laughs> 쉽지 않죠잉?
힘 딸렸어요.
쉽지 않죠잉?
참.
자, 잘 짰네요.
권사님 거만큼 못해요.
난, 힘, 난 가진 게 힘밖에 없어서. 나 그래서 힘 조절하느라고 빠졌어요.
난 이거를 있잖아. 아침마다 갈아주거든. 바나, 어, 바나나 한 개하고 이거.
동치미 담은 거 구경할래요?
아,
네.
동치미 담은 거 이리 와봐.
담는 거요?
담은 거.
담은 거.
우리 저번에
어저께 담았는데.
권사님 잠깐만 이거 이거 봐. 아,
무로 한 거.
아.
나 무 하나 넣었는데 무 진짜 맛있더라. 아삭아삭해. 진짜
맛이 들었어?
아유, 며느리들 다 지나가네.
어, 이게 없네.
동치미 담 따로 담으셨나?
무를 하루 절였다가 신발 안 신어도 돼.
어, 무 안 절이고 넣었는데 그냥 넣- 그냥 넣는데? 무 절이고 넣는 거야?
아니, 동치미 저건.
절였다가
아, 이 동치미.
어, 그 국물 저기 해가지고.
이 동치미.
어머, 권사님 한번 찍어야 돼.
이제, 이제 본 사람 나와. 본 사람은 나와.
이거, 이거 가져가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먹어봐야 간이 이
빠바바바빠.
요거를 조금씩 먹으라고 나 혼자 다
정도
흔들려.
마셔버릴 거야.
아니 안 익어서 맛이 없거든.
어이구.
그러니까
이쁘다.
이따가 레시피 이렇게
본 사람은 나와.
다시마 국물도 그 정도면 된다.
입으로 불러주세요.
그리고
어머, 색깔 좀 봐.
아, 대추하고.
그 정도 다시마 국물이 그 정도 간이 돼야 맛있어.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드시는 분 빨리 말하세요.
맛은 안 익었지.
다 먹었다며.
안 익어서 우리 우리 배추김치만 못해.
이게 이제 발효되면 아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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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그렇게 찡하게 이거 이제.
잠깐요, 선생님.
아 그래요?
어, 이게 발효되면 어 익으면
익으면 맛있겠다. 파하고 대추하고 거, 어 이거 양파하고 배.
배 여기 이 분량에 배 두 개 넣었어. 사천 원짜리 배.
와우.
만두 만들기 하다가 동치미 구경하시오. 자, 여기서 마칩니다. 만두 만들기 이따 또 할게요.
예.